우리가 결혼을 약속하고 같이 살게 되고 이런저런 결혼 준비들을 하는데 결혼한다는 사실이 실감이 안 나는 거야. <laughs> 심지어 결혼식을 하는 이 순간까지도 처음엔왜 이렇게 실감이 안 날까 생각도 해봤는데 그냥 내 생각엔 결혼을 평생에단 하나뿐인 특별한 날로 생각하기보다 그 동안은 우리 둘이서만 사랑하고 연인으로 지냈다면 오늘은 많은 사람들 앞에서 저희가 이렇게 사랑하고 함께하고 있어요 라고 알리는 것 뿐이라고 생각해. 우리가 결혼을 했다고 크게 달라지지는 말자. 8년 동안 우리가 그래왔던 것처럼 싸울 때는 비터지게 싸우고 쿨하게 화해하고 세상에서 가장 친한 친구로 최고의 여행 파트너로 또 가장 사랑하는 사이로 그렇게 지내자. 그러면 즐거운 결혼 생활이 될 거라고 생각해. 여보가 내게 해준 말들이 참 많지만, 내가 가장 좋아하는 말이 있어. 좀 오글거리긴 한데, 너가 꽃이라면 무리를 주겠지만, 너가 사랑이기 때문에 사랑을 준다. 앞으로도 나에게 많은 사랑을 주고, 나도 여보에게 넘치도록 사랑할게. 우리 행복하게 잘 살자. 사랑해. 때부터였지 그 그날 저녁 신정 네거리역 4번 출구 앞에 곱창집에서 소주 한잔 하자고 했더니 참이슬 빨간거밖에안 마신다던 너의 말이 생각나 정말 진솔한 이야기도 나누면서 서로에 대해 알아가기 시작했고 처음엔 가볍게 시작한 마담이었지만. 조금씩 신뢰가 쌓이고 추억도 쌓이고 이 자리까지 서게 되네 이제는 8년 차 커플 말고 1일 차 공부하자 은별 씨의 앞으로 유부녀 인생을 오빠가 책임질게 남은 시간도 재미있게 놀다 가자 사랑해 I want to stay with you. With you. I love with you. I love you. I love you. It's been so 사랑하는 나의 따과 사이 행복한 결혼을 꿈꾸기보다는 행복을 만들어가는 사람이 되어 결혼이라는 을잘 운행하여 너희와 동원한 일을 생기요 나의 사회경 아들 채윤이 우리 가족이 되어 고마워 그리고 너희 두 사람 결혼 진심으로 축하해 사랑해 Like I was told, you're the only one. I can't be sad with you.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to the clouds where the skies are so clear. I wanna stay with you I wanna stay with you You've been down this road for far too long You left your love behind But still you keep on crawling back Despite the pain inside Cause all that I want is for you to be happy well, Give me a chance to show that you can they say a thousand That you can be. Well,